어허. 꽃동아, 꽃동아, 꽃동아. 짜잔. 어른들 사이다. 한잔해, 한잔. 응? 한잔. 응? 생선을 가르겠어. 난 자상한 남자니까. 짠. 짠. 음. 이건 정윤 언니가 보내준 어리굴젓. 너무 맛있던데 이거. 어젯밤에도 이것 때문에 과식했는데.
언니야, 언니?
음, 정윤 언니. 끓기 시작하는구만. 와우. 보니까 게도 들었고 홍합도 있고. 음, 너무 뿌띠한데 게가? <laughs> 음, 다음에 더 커서 오거라. 뭐 굴도 들었고 오징어 뭐 이것저것 들었어. 보면. 응? 새우 발견. 음, 뿌띠하지만은 않다. 음. 살이 나오네 그래도. <laughs> 맛있어. 세상에. 이거 뭔가 그 인스타에서 보니까 아까 새우 그 까기 전이 그 새전, 이건 새우 깐 거는 새우. <laughs> 음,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